안녕하세요, 라이조입니다. 여러분들, 오늘은 제가 저희 동네에 못 보던 푸드트럭이 생겨서 한번 맛을 보려고 하는데요. 아까 지나오다가 보니까 막 불이 하는 게 너무 멋있어 보여요. 큐브 스테이크를 팔고 있더라고요. 지금 바로 한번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맛있게 먹겠습니다. 와, 음, 자, 육즙이 살아있어요. 오, 식감이 너무 좋고, 음, 파인애플이랑 같이. 음, 일주일에 딱 한 번만 오신다고 해요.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<laughs> 다음 이제 운동을 하러 가겠습니다. 여기는 제가 항상 턱걸이를 하는 곳이에요. 아이고 힘들어. 그럼 오늘 제가 미용실에 가서 염색하고 오겠습니다. 안녕.